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드디어 2024년 한 해 마지막 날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어떻게 한 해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한 해 동안 굉장히 감사가 넘쳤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제일 큰 거는 그래도 저희 가족들이 이렇게 아프지 않고 잘 지낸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 아닌가. 최근에 안 좋은 사고가 있었죠. 그런 사고를 좀 목도하고 나서 좀 더 이런 생각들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유가족분들에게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어떤 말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네, 어쨌든 그래도 이제 한 해 마지막 날이라서 영상을 안 만들려고 하다가 그래도 마지막 날이라서 그래도 하나 정도는 가볍게 한번 올려볼까 하고 이렇게 마이크를 켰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제목은요, 광주 사람들은 어떻게 내 집 마련하는가? 2023년 광주 사회 지표를 확인을 할 거예요. 매년 이게 통계가 나오는데 통계 자료가 재밌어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90% 이상이 결혼 후 내 집 마련을 한다고 합니다. 예, 어떤 내용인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2023년 광주 사회지표라고 돼 있죠. 광주광역시 홈페이지 가시면요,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요 자료 나오니까요, 한번 다운 받으셔갖고 한번 보시면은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목차들이 여러 가지 목차가 있어요. 광주의 인구, 삶에 대한 만족도, 소득과 소비, 자산, 주거, 교통, 뭐 노동, 교육, 뭐 여러 가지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으니까 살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모집단이 한 5천여 가구, 4,905가구가 이 설문에 응답했다고 합니다. 꽤 많은 숫자가 설문에 참여했으니까 데이터 이 통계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사실에 근접한 그런 통계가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가 소유 여부. 광주 시민은 64.8%는 자가를 소유를 하고 있다. 이게 이제 오차 범위가 있겠죠. 이게 어쨌든 설문이니까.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설문에 참여하신 분들이 집 가지고 계신 분들이 참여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저도 이거 설문을 참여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자가 소유하고 있는 게 64.8%, 35.2%. 얼마 전에 제가 그 주택 소유 통계 나라에서 하는 거 보여드렸었죠. 여기 보면은 주택 소유 통계 결과 여기 때는 광주가 여기 58.3%가 집이 있고 41.7%가 집이 없다. 이런 통계가 나왔었죠. 방금 전에는 6.5 대 3.5 정도 됐는데 실제로는 한 6대 4 정도, 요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명 중에 4명은 집이 없고 6명은 집이 있다. 어떤 집인지도 좀 중요하겠죠. 그리고 내 집 마련 시기, 자가 소유의 90.3%가 결혼 후 내 집을 마련을 했다라고 합니다.
광주광역시에 거주하고 계시는 청년분들 결혼을 해야 집이 생긴답니다. 우리 <laughs> 결혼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혼 전에는 주택 소유한 비율이 남자가 높다고 합니다. 여성분들은 이런 남자 만나면은 참 좋겠죠. 그런데 어떤 집이냐, 사실 이것도 <laughs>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아시는 분 중에 이제 조만간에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그분이 얼마 전에 신축 분양권을 사시고 굉장히 꿈에 부풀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신혼생활도 하고 이런 남자 만나면 참 행복하겠죠. 그렇지만 집이 돈이 전부 다는 아니다. 그래도 어쨌든 <laughs> 결혼은 사랑을 전제로 해야 된다. 사랑을. 요점 잊지 마시고 결혼 배우자를 찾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와이프는 <laughs> 제가 아무것도 없을 때, 정말 땡전 한 푼 없을 때, 빚만 쌓였을 때 저랑 결혼해 주셔서 그래서 지금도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살고 있다. 이렇게 좀 <laughs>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정말 이런 게 큰 것 같아요. 모두가 불가능하다, 너는 안 된다, 이러는데 누군가는 된다, 가능하다, 이렇게 격려해주고 응원해준 그 은혜를 어떻게 잊겠습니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야겠죠. 여성분들 참고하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 집 마련 기간, 내 집 마련 기간은요, 8년 이상이 44.8%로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8년 이상 걸린 거죠. 여기 보시면은 6년에서 8년도 14.9%, 그리고 4년에서 6년이 17.3%, 1년 미만이 7%, 꽤 높습니다. 1년 만에 내 집 장만했다. 그런데 광주는 가능할 것 같아요. 광주. 뭐 어떤 집이냐가 문제겠죠. 뭐 광주에는 뭐 1억도 안 되는 집도 많으니까, 그래서 뭐 대출 좀 끼고 이렇게 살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은 대부분은 44.8%는 8년 이상 걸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경제 지표로 이제 PIR이라는 게 있어요. PIR. 뭐냐면 주택가격 가구당 연소득을 나눈 비율입니다. 그래서 이 내가 돈을 얼마를 1년에 버는데 몇 년을 벌어야 집을 살 수 있냐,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건데 기사가 났는데 집값 하락에 내 집 마련 숨통 물음표, 서울 PIR 15.2에서 13년으로 줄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10년까지 늘었었는데 지금 다시 집값이 떨어져서 8.5년, 그리고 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최고치가 7.1년이었는데 6.3년 이렇게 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 13년으로 줄었다고 하는데 서울도 서울 나름이겠죠. 뭐 강남 같은 데는 20년, 23년 뭐 이렇게 나오던데, 어쨌든 이게 통계치니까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광주는 집 사기 참 좋은 동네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 집 마련 방법 1순위 제일 순위가 높은 게 이제 저축이라고 합니다. 저축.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저축을 선택한 응답이 높고 융자를 선택한 응답이 상대적으로 낮았다. 그러면 2순위는 뭘까요? 제가 보기에는 2순위는 융자겠죠. 융자. 융자. 2순위에서는 1위가 융자다. 그리고 저축도 적지 않고요.
그리고 부모 형제 지원 찬스, 예, 이런 분들 많죠. 저는 결혼할 때 아버지가 100만 원 주셨었는데 100만 원, 예, 100만 원 받아갖고 아버지 옷값, 신발값 <laughs> 뭐 이런 거 썼던 기억이 나는데, 예, 어쨌든 받으면 좋죠. 받으면 좋죠. 그래도 없어도 괜찮습니다. 열심히 하면 우리나라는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희망을 갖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건 젊음입니다. 이 젊음, 이 가능성이 한계가 없어요. 한계가. 그런데 자꾸 우리나라에서는 뉴스나 이런 것들이 자꾸 한계치를 젊은이들에게 한계를 정해주는 이런 느낌. 그렇지만 그런 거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무엇이든지 될 수 있으니까 그 가능성에, 그 된다는 가능성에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향후 거주하고 싶은 주택, 뭐 당연히 아파트겠죠. 아파트. 예, 전원주택 있는데 제가 강남에 있을 때 이제 전원주택지로 많이 가는 게 이제 가평, 양평 이런 데 많이 가거든요. 그 완전 자연 친화적인 그런 동네. 근데 가신 분들이 가고는 싶어서 갔는데 1년 있다가 3년 있다가 저희 사무실에 다시 오셔요. 그래갖고 다시 이게 서울로 들어와야겠는데 어쩌면 좋겠냐 했는데 그 이후에는 벌써 가격이 <laughs> 많이 올라가지고 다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도 있습니다. 전원주택 살고 싶은 거 좋은데 내가 뭐 투자 가치로서 이거를 뭐 상관없다 그러면은 가도 괜찮은데 어쨌든 지금 이 지표에서도 68%잖아요. 투자라는 거는 많은 사람이 정답이라고 만들어 놓은 곳을 선택을 하는 게 좋아요. 내 주관적인 생각은 다르겠지만 그래도 투자 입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그런 집, 그런 아파트를 선택하는 게 괜찮다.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저층 좋아요. 그래갖고 저층 갔는데 당연히 팔 때는 저층이 잘 안 팔리죠. 주관적인 생각은 저층이 좋지만 시장에서 객관적인 판단은 그래도 고층을 원한다. 이런 겁니다. 예를 든다면 어쨌든 68%가 아파트에 거주를 하고 싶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육과 관련된 자료도 있는데 간단하게 좀 살펴보시면은 여기는 이 교육비가 얼마 들어가냐 뭐 이런 이야기인데 미취학 자녀는 사교육비가 한 22만 원 정도, 그리고 공교육비가 한 7만 원, 한 요 정도 들어간다고 해요. 이 수치가 21년도보다는 소폭 상승한 이렇게 교육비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초등학생 자녀비 사교육비가 55만 원, 공교육비가 5만 6천 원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중학생이 사교육비가 60만 원 점점 올라가죠. 공교육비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5만 6천 원 정도 이렇게 들어가고, 고등학생이 사교육비가 72만 원, 그리고 공교육비가 11만 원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대학생 및 대학생원 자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교육비가 이제 30만 원인데 공교육비가 이때는 대학교 가면은 공교육비가 한 92만 원 정도 이렇게 들어간다. 평균치가 이 평균치니까 그거보다 더 작을 수도 있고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노파심에 드리는 말씀인데 결혼하고 지금 자녀 계획 잡고 계신 분들 이런 것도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살다 보면 다 됩니다. 그리고 이게 평균치니까 이거보다 좀 덜 써도 되고요. 그리고 더 열심히 해갖고 돈을 더 많이 버시면 충분히 아름다운 가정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뭐 복지 관련된 이야기도 있고 꽤 많은데 이런 것들 한번 다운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좀 받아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녀 동거 이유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광주광역시 들어가셔가지고요. 사회통계연보 이렇게 치시면은 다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